네, 샬롬 반갑습니다. 드릴 거는 별건 <laughs> 아니지만, 네, 계속 먹고 있는, 계속 먹고 줄어들지가 않는 음, 콩비지찌개 남은 거에다가, 예, 다 먹고 뭐 더 할까 하다가, <laughs> 네, 어제 경주까지 갔는데 두부찌, 아, 된장찌개가, 음, 그 뭐죠, 떡갈비 정식에 된장찌개가 나왔는데, 음, 제가 두부를 한 개도 못 건져 먹어서, 네, 한두부라고 그러면서 <laughs> 용화에게 말했습니다. 네, 같이 마주 앉은 권사님이 제 또래인데, <laughs> 네, 말하면 안 되는데, 네, 제 또래이신데, 네, 다시마까지 들어갔네요. 네, 제 또래이신데, 음, 앞접시에 두부를 다 건져 가셨습니다. 두부를 다 건져 가시는데 제 거는요 하고 <laughs> 말을 못해서, 예, 접시에 다 건져 가셔서 두부가 없는 <laughs> 된장, 맛없는 밑에 조금 남은 된장을 제가 떠먹으니까 다 드세요 하고 그래서 속이 상해서 계속 <laughs> 갖다 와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 그래도 떡갈비 맛있게 잘 먹었는데 떡갈비도 음, 하나하나씩 그 초, 초 같은 <laughs> 불이 데워지고 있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가, 자기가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되는데, 음, 두 개씩 두 개씩 먹으면 된다고, 예, 밥그릇에 뚝뚝 놔주니까 <laughs> 예, 배려해서 놓아주시는 건데도 저는 좀 <laughs> 예, 따뜻하게 먹으면 더 좋을 텐데 싶었습니다. 예, 엔젤송이 이렇게 까다로워서 좀 그러네요. 근데 오히려 그 앞에 집사님께서는 제가 어, 물김치를 떠두고 그걸 다 안 드시고 확 버리는 걸 보고 제가 그 음식은 남기면 안 되는데 하고 하니까, 아, 앞에서 못 먹겠다고 하면서 <laughs> 하시면서, 음, 남기지 마라 자꾸 훈계식으로 말하니까 앞에서 먹기 힘들다고 그러셨는데 저는 두부를 다 건져서 아저씨에 다 건져 가시고 또 다른 분들도 다 떠주시면서 제 건 안 떠주셨는데, 된장이 조금 남았을 때 다 드세요 하셨는데, 음, 이런 경우가 교회분들하고 갔을 때도 저희 교회 권사님께서 낙지볶음을 다 드세요 하면서 빈접시를 저에게 권하셨습니다. 네, 엔젤송이 이게, 음, 모임에 갈 때마다 <laughs> 네, 권사님들께서 빈접시를 자주 권하시는데, 네, 엔젤송이 부터 엔젤송을 <laughs> 귀하게 여겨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 제, 저를 귀하게 여겨야지 다른 분들도 귀하게 여기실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위축되어 있고 또 자신 없어하고 하니까 두부도 다 건져 가시고 <laughs> 어, 빈 걸 조금 남아있는 국물만 조금 남아있는 어, 된장찌개를 다 드세요 하고 권하시고 또 낙지볶음 다 건져 가시고 야채만 조금 남긴 빈 접시를 다 드세요 하고 저희 교회 권사님께서 항상 제 건너에 <laughs> 앉아 계시는 모, 모, 모 권사님께서 그러셨습니다. 네. 네, 현, 어, 현실에서는 말도 안 하면서 또 유튜브에서 떠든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빈 접시를 왜 권하실까 하고, 왜 빈 접시를 <laughs> 권하실까, 네, 뭐, 먹을 것도 없는 빈 접시를 왜 권하실까, 엔젤송이 그렇게 음, <laughs> 안 좋게 보이는가 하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제 자신을 아끼고 엔젤송 엔젤송을 사랑할 때 음, 상대방의 권사님들도 저를 존중해주고 사랑해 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권사님들은 저를 두부도 안 남겨주시고 또 낙지도 안 남겨주시고 빈접시만 권할지라도 <laughs> 네, 하나님께서는 엔젤송을 귀하게 보시고 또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laughs> 네, 어제 두부도 안 남은 된장을 권하셔서 속이 상하고 또 오면서 제가 방송을 들으려고 하다가 이어폰을 빼고 어, 말을 한번 걸어 어, 대화도 <laughs> 같이 하면서 그렇게 오고 싶었는데 네, 음, 대화를 <laughs> 받아주시는 분도 없고 그래서 섭섭한 게 많았네요. 네, 어제 경주 다녀오면서 음, 그래도 <laughs> 천년의 숲은 안 가본 곳이고 또 좋은 카페에 가서 좋은 시간 보낸 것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할 제목들이 더 많은데 엔젤송도 불평 불만거리를 항상 말하고 각 장로는 지금 <laughs> 출장 가서 없어서 음, 말하지만 네, 항상 각 장로도 불평 불만을 많이 늘어놓는다고 합니다. 네, 방송에서는 불평 불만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어제 느낀 감상을 얘기했습니다. 네, 엔젤송 엔젤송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laughs> 할 말이 없- 네, 그리고 오늘 또 한 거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두부를 조금 <laughs> 큼직하게 썰어서 넣었습니다. 또 김치도 짜투리 김치가 있길래 넣고, 다시마는 이렇게 육수 낸, 낸 건데 한번 우려내고 덮어두고 있었는데 그때 메밀묵 무침 할 때 <laughs> 빼야 되겠네요. 네, 메밀묵 무침 할, 메밀 <laughs> 묵사발 할 때, 묵국수 할 때 이제 각 장로에게 주면서 우려낸 그 육수인데 한 번만 쓰고 버리기 아까워서 또 한 번 더 끓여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laughs> 찌개에 부어서 끓였습니다. 붓다가 채 안 거르고 하니까 이렇게 <laughs> 다시마가 들어갔습니다. 네, 어제 못 먹었던 두부 엔젤송 많이 먹을게요. 네, 엔젤송 엔젤송 귀하게 여겨야지 다른 분들도 저를 사랑해 주실 것 같다는 생각했습니다. 네, 다른 분들은 빈, 음, 두부 <laughs> 음, 된장찌개 권하시고, 두부도 없는 된장찌개 권하시고, 또 낙지 없는 빈 접시만 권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좋은 곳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laughs> 네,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곳으로 엔젤송에게 또 모든 분들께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 좋은 길로 항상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 좋은 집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네, 예배드리고 가는 길이었는데 분양 모델하우스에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하시고 또 계약하게 하시고 또 동호수정에서 이렇게 귀한 집으로 왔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laughs> 네, 모든 분들도 하나님께서 어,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말을 너무 많이 했네요. 예, 어, 양파를 여기 양파를 아, 여기는 아니네요. 네, 불고기에 양파를 까, 음, 짜, 잘게 썰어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양파 쓴 껍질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합하여서 합해서 이렇게 양파물을 우려냈습니다. 양파물은 피를 맑게 하고 혈압을 낮춰준다고 하네요. 네, 또 뱃살도 빼준다고 하니까 일석삼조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양파물로 또 찌개도 끓이시고 또 차로도 드시고 국으로도 끓이시고 국 끓일 때 육수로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했네요. 용호가 어제 음, 경주에 다녀오니까 용호가 이렇게 고야라는 <laughs> 올리브를 이렇게 그린 올리브를 사서 엄마도 드셔보세요 했는데, 음, 어제 시래기 음, 꼬막 정식을 먹고 너무 많이 배부르게 먹어서 떡볶이도 많이 먹고 해서 엄마는 배부르다 하고 이걸 <laughs> 못 먹고 이제 좀 두 개 맛봤습니다. Angel Song 그린 올리브도 많이 좋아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네, 오늘 장로님 가정에서 이렇게 권사님 추, 추마, 음, 어, 권사님 지난주 이맘때 소천하셔서 또 많이 사랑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감사의 떡을 오늘 점심으로 또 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네, 한 팩이 더 있는 것은 하나는 현우, 어, 제 거는 <laughs> 먹었고 용호 아빠가 놔두고 갔고 각장로 거 용호 거 또 권사님이 챙겨주셨고 한 팩은 또 제 옆에서 찬양 드리시는 권사님께서 음, 어머니 권사님이 안 드실 것 같다고 하면서 저를 부르시면서 이것도 먹으라 하면서 주셨습니다. 네, 시루떡 주신 권사님인데 이렇게 매주마다 이렇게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이랑 이거랑 하나씩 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권사님 사랑합니다. 네, 제 옆에서 찬양 드리시는데 옆에 계시면 제가 이것저것 <laughs> 얘기하고 또 하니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한데 잘 Angel Song 얘기 어, 들어주셔서 감사한데 또 맛있는 것도 있으면 항상 챙겨주시려고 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있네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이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 아멘. 네, 모과를 네, 어제 어, 여행 가서 경주 여행 갔을 때 모과가 모과나무가 있어서 거기에 모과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아, 천년의 숲에 갔네요. 천년의 숲에서 모과가 떨어져 있어서 예, 향기가 너무 좋아서 가져왔습니다. <laughs> 떨어져 있는 모과를 가져왔는데 향기가 향긋하고 너무 좋네요. 네, 모과를 이제 잘게 잘라서 또 설탕에 재우면 모과차로 드실 수 있다고 하니까 기침에도 좋고, 네, 가을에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어, 채를 썰어서 이제 네, 채를 썰어서 설탕에 재우면 모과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향긋하고 향기가 너무 좋은데, 네, <laughs> 너무 향긋하네요. 네, 하나님의 향기, 예수님의 향기 음, 풍겨나는 어, 모든 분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모과 향기보다 더 진한 예수님의 향기 드러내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네, 너, 나 하나 꽃피어 오늘 참 노래를 불렀습니다. 영상 사랑해 주시고 또 오늘 토스트 영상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평안한 밤 지내세요. Angel Song 이제 밥을 <laughs> 먹으려고 합니다. 네, 밥을 일곱 시 전에는 저녁을 다 먹어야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다음부터는 일찍 일찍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어제 여행 가면서 아, 네, 두부도 보여드릴게요. 아까 두부 넣고 남은 두부인데 네, 집에 와보니까 두부가 반모밖에 없어서 용호야 반모는 어디 갔니 하니까 뭐해 먹었니 하니까 시래기국에 넣어서 먹었다고 했습니다. 네, 용호가 엄마가 없어도 시래기국 그냥 안 먹고 또 두부까지 넣어서 용호가 맛있게 먹었네요. 감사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두부가 음, 부들부들한 두부가 뼈를 튼튼하게 한다고 합니다. 네, 두부 맛있게 드시고 항상 뼈도 튼튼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두부 시장 두부여서 이렇게 내일 또 된장이라도 끓이면 <laughs> 필요할 것 같아서 두 좀 남겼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드릴게요. 모라, 모과랑 나뭇잎이 이렇게 있으니까 낙엽이 있으니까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떨어진 모과에 <laughs> 섬칠이 좀 있네요. 네, 향긋한 모과처럼 예수님의 향기 드러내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모과 향 이진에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평안한 밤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주일 저녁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십일월에도 모든 분들 가정과 하시는 일 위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크신 축복과 사랑 베풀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네, 모든 분들 평안한 주일밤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시청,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